안녕하십니까. 내일 관심 좀 보겠습니다. 지수가 작은 박스권에 갇혀 있어서 조금 재미없는 장세가 계속 나오고 있죠. 여기서 방향성이 좀 나와줘야 되는 부분인데 좀 갇혀 있습니다. 하여튼 우상향은 유지 중에 있는 부분이고, 여기서 다시 올라갈지 요거는 해외 증시 영향 또는 이제 미국하고 중국하고 무역전쟁을 재개하느냐 이제 그런 거에 따라서 좀 방향이 잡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어쨌든 어 지금은 굉장히 좀 지루하고 막 그런 장이에요. 어, 코스닥은 좀 강세이지만 역시나 좀 이렇게 만만치 않은 자리고요. 네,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어, 그냥 종목으로 넘어가면, 음, 종목 넘어가면 이제 오늘은 종목이 하나도 안 잡혔어요. 매수가에서 디알젬, 디알젬이 매수가가 안 잡히고, 어, 초반에 그냥 올라가 버렸죠. 어, 이만 원 지지하고 올라갔던 부분이고, 에스엔에스텍도 예, 이것도 눌림이 없었죠. 눌림 조정이 이제 안 들어온 거죠, 쉽게 해가지고. 예, 그래서 둘 다 매수 기회는 없었습니다. 자, 어쨌든 이렇게 됐고요. 어, 새로운 종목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정치 관련주들이 좀 매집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드렸던 부분인데, 조금 여유 가지고 보세요. 팔월 달에 전당대회가 있으니까, 예, 그때까지 본다라는 마인드로 보시면은 지금 저점 매수해서 큰 수익도 도전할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오늘 추천도 이제 정치 관련주 하나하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단기 매매 좀 보겠습니다. 음, 단기 매매는 비트코인 관련주 중에서 에스씨아이 평가, 에스씨아이 정보, 그리고 삼천사백 원에서 삼천오백오십 원, 손절가는 오늘 저점을 절대 깨면 안 되거든요. 오늘 저점이 삼천이백오십 원이니까 삼천이백사십 원, 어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조금 지저분하게 흔들리면은 삼천삼백 원 초반대까지도, 음, 나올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지지를 받는다 그러면 삼천사백 원을 지지받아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음, 이월드가, 이월드가 이게 쌍바닥이라고 설명드렸죠. 이월드. 이월드. 다시 정치 관련주, 인맥주. 쌍바닥은 낮은 궁뎅이 저점을 손절가로 잡는다. 그리고 짧게는, 짧게는 이게 요것만 봐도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 그랬죠. 그죠? 근데 이제 그 차후 전당대회 팔월 달에 있는 거, 그것까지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목표 수익을 좀 크게 잡으셔도 괜찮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매수가는 사천백 원에서 사천삼백 원이 좋아요. 요 사이에. 그러니까 지금은 매수가는 있다는 얘기죠. 손절가는, 어, 나중궁뎅이 저점 삼천팔백오십 원 정도가 되겠네. 삼팔오공. 어, 여기서 이제 리스크 관리를 반드시 좀 해주셨다가 또 다시 산다라는 마인드로 보시면 돼요. 여기가 이제 예, 단기 손절 좀 잡고 대응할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어, 손절 나가면 손절 나갔다가요, 음, 해줬다가 리스크 관리 했다 삼천오백 원 밑에서 다시 하시면 됩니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거는 좀 중기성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뭐 십 퍼센트를 보든 나는 뭐 어디야 이게 사천육백 원까지 보든 오천 원을 보든 뭐 계속 끌고 가든 그건 이제 자율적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좀 길게 보시는 게 좋다라고, 예, 설명 좀 드릴게요. 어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거는 열한 시 이전에만 하셔야 돼요. 열한 시 이전에만 매수 가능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종목은 단기로 볼게 이제 다우데이타. 요거 손절만 칼 잡고 보시면 이것도 할만해요. 이게 이제 어, 우리가 오늘 수익 낸 종목이 다우데이터예요. 다우데이터. 금요일날 종가 무렵에 이제 매수해서 넘어와가지고 오늘 여기서 오점 부근에서 이제 오 퍼센트 수익 보고 매도를 한 종목입니다. 이게. 그래서 다우데이터는 요거는 이제 삼, 만 삼천칠백 원 밑에서만 저희가 만 삼천칠백 원에 사가지고 오 퍼센트 수익 내고 나왔거든요. 이제 만 삼천칠백 원. 요것도 이월드, 이월드는 좀 길게 보는 거니까 좀 보시고, 다우데이터 만 삼천이백 원, 만 삼천칠백 원, 손절가는 만 이천구백 원 인가 그럴 거예요. 앞저점이 만 이천칠백 원이에요. 만 이천칠백 원. 건들면은 여기다가 갖다 손절 때리면 돼요. 둘 다 이거는 열한 시 이전에만, 열한 시 이전에만 이렇게 보시라고, 네, 드리는 거예요. 단기 매매 삼 퍼센트 이상 일당복에 나오면은 매도하고 나오시면 되고, 이월드는 좀 길게 보세요. 이월드는 예, 중기적으로. 이게 이제 정치 관련주. 지금 저점 매수할 중, 정치 관련주는 중기, 예, 적으로 저점 매수 모아가야 할 시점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그죠? 어, 지난번에는 남전할머님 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이월드가 쌍바닥에 패턴이 이쁘게 나와서 이월드를 해드리는 거예요. 저희는 이월드는 안 갖고 있고 다른 거 갖고 있습니다. 어, 다른 종목들 지금 정치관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니까. 왜냐면 움직임이 이달 말이나 음, 이르면 다음 주 뭐 아니면 뭐 유월 초부터는 분명히 움직임이 나올 거라고 봐요. 이번 달에는 어, 조정이 이제 마무리 구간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 저점 매수로 모아보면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두 종목 보시고, 저희는 오늘 음, 황금날 기법으로 저기 뭐 다우데이터 한 종목만 수익 실현이 됐어요. 종가상으로 여기 뻥 하고 떨어졌죠? 예, 예. 뻥 하고 떨어졌어요. 그래서 이거를 종가으로 여기서 사는 거 여기서 만 삼천칠백 원에. 자, 네, 이렇게 요거 하나만 됐다라고 생각하시고, 그리고 이제 두고 있는 건 두고 있는 거고, 이제 내일 이제 반등 나오면 이제 또 매도하면 되는 거고. 하여튼, 예, 저 검색기로 해서 정확하게 좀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 정도만 하고요. 이렇게 두 종목 손절가 칼같이 잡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둘 다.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